오늘 영상은 임영웅 씨가 현재까지 찍은 광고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임영웅이 광고만 찍으면 엄청난 매출로 이어지면서 수많은 광고콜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티비만 틀면 나올 정도로 엄청난 광고콜과 대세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임영웅이 지금까지 광고 촬영을 몇 개나 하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쌍용 자동차 지포 렉스턴입니다. 미스터트롯 우승을 하면서 받은 자동차인데 광고 촬영까지 하게 되었네요. 또한 첫 광고 수익을 기부하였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청호나이스 정수기 광고입니다. 임영웅이 광고 모델이 된 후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 오만 대를 기록하였다고 하고, 임영웅 정수기로 불리는 살균 얼음 정수기 세니타 판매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광고는 건강 목걸이 팔찌 브랜드인 클라비스입니다. 임영웅이 차서 그런지 엄청 너무나 멋있어 보이네요. 네 번째 광고는 바리스타 커피 광고입니다. 커피 광고는 배우들 중에서 탑 배우들이 많이 촬영을 하는데요. 임영웅 또한 그만큼 탑 배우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광고는 새치 탈모 케어 샴푸 알블랙입니다. 임영웅 자신의 유튜브에 엄마와 함께 제품 언박싱을 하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광고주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 가지 더 추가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광고는 한국 야구르트의 발효 홍삼입니다. 미스터트롯 당시 불렀던 영상을 활용해 만든 광고입니다. 일곱 번째 광고는 구전 녹용입니다. 러시아산 녹용과 아홉 가지 국내산 천연 재료를 달여서 만든 건강식품입니다. 여덟 번째 광고는 임플란트 광고입니다. 정말 다양한 분야의 광고를 찍어 대세의 입지를 다지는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광고는 의료 광고입니다. 웰메이드 회사 의료 광고를 촬영하였고 삼 주 만에 매출 오백십 퍼센트를 상승을 하여 역시 임영웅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열 번째 광고는 청년피자 광고입니다. 런칭 삼 년 만에 전국 이백 호점을 열었다는 대세 브랜드 청년피자. 그래서 대세 가수 임영웅 씨가 찍어야 될 광고인 것 같습니다. 또한 청년피자 대표님은 임영웅 효과가 대단해 기사만 나도 매출이 십 퍼센트씩 뛰어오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열한 번째 광고는 리즈케어 화장품 광고입니다. 영웅 세럼, 히어로 세럼, 엘리베이터 세럼이라고 부르는 임영웅 화장품 광고입니다. 열두 번째 광고는 티바 두 마리 치킨입니다. 팔월에 공개된다는 티마 두 마리 치킨 광고는 벌써부터 우리 동네에는 티바 두 마리 치킨이 없다고 아쉬워하는 분들이 나올 정도로 임영웅이 광고 찍으면 대박난다는 속설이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임영웅이 촬영한 열두 개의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앞으로 더 많은 광고 촬영과 좋은 노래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 또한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